대충요? 예. 그게 또 대충은 적성에 안 맞아가지고. 국민들이 왜 정치에 대해서 실망하는가? 국민이 행복해야 나라도 부강해진다. 180도 인식의 대전환이 꼭 필요하다. 국민 통합에 뭐가 필요한가? 투명한 사회, 공정한 사회입니다. 이 불공정한 대한민국 사회를 공정한 사회로 만드는 것. 그러면 대한민국 국민 모두가 통합될 수 있다고 저는 믿습니다. 정치는 저는 사회봉사라고 생각하거든요. 공공성의 회복, 대화하고 타협하고 결론을 같이 내려서 실행에 옮기는 것. 실용정치는 한마디로 제대로 일하는 정치다. 함께 꾸는 꿈은 이루어질 수 있다고 말하지 않습니까? 우리의 생각이 바로 우리의 미래를 만들 수 있다고 믿습니다.